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구독자 사연인데요.
네.
본인이 이제 그 잘 될지, 예, 좀 어- 얼마나 올라갈지 한번 봐달라고 하시거든요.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음, 회사를 운영하거나 뭐 투자를 받거나 뭐 여러 가지의 그 운세 같은 거를 보고 싶어서 하셨구나.
예.
자, 그러면은 생년월일을 대주세요. 음.
그러면 네.
예, 오늘은 네, 또 구독자가 다음이랍니다. 은야다. 아, 왜 이래 이 사람은. 아니, 자기 직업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비단이 장사 왕서방 이 역할을 하고 있으면서, 아니 실질적으로 나같이 이런 뭐 무속인이라든가 뭐 명리라든가 철학이라든가 이런 걸 볼 줄도 모르면서 짝퉁 역술인 역할을 하고 살고 있어. 근데 무엇을 바라는 거야 이 사람이? 자기 운명, 운세, 금전, 여자? 여자를 상당히 많이 좋아하는구나. 지금 창살 없는 감옥에 있는 거와 똑같이 되어 있어. 왜? 주둥이를 함부로 놀리지 마라. 올해 을사년이 다가오면 넌 더 이상의 모든 것들이 다 멈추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. 아유 공주님 살살 얘기해. 구독자인데 어떡해. 이렇게 얘기하면 실리면 내가 어쩔 수 없어. 답을 그대로 막 줄게요. 실리는 대로 드릴게. 피디님 괜찮죠?
네.
예, 그러면은 자, 여자도 좋아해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. 분명히 얘기는 안 했을 거야. 이 시, 신청을 하면서 자기의 망신을 당할까 봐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 때문에 같이 도모한 일이 있는데 거기에서 닭 잡아먹고 오리아발을 내밀고 점을 보는 것처럼 씨불씨불 씨불씨불 하는 바람에 이 사람이 그냥 지금 관재에 그것 때문에 걸린 게 아니고 그 전에 거 뭐 여러 가지의 상황이 있는데 지금 상황은 딱 한 가지의 조건으로 회사를 갖고 놀았단 말이야. 회사를 명분을 두고 말 그대로 있잖아. 까짜, 짝퉁, 역술인처럼 무슨 날 좋아 무슨 날 나빠 이렇게 좋아 이 색깔 좋아 나빠 좋아. 이거는 신을 모신 사람이 아니고 명리나 철학이나 어떠한 이런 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는 역할이지, 회사 운영하는 사람이 회사만 잘하면 되지 왜 이거 저거에 관심을 많이 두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. 분명히 이제 어, 이 촬영을 하고 나서 이분이 피디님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시고 나중에 이 영상을 보겠지만 여자도 좋아하지만 관재가 들어서 결국은 쟁팔대에 올라가서 어, 창살 있는 감옥에서 잠깐의 멈춤을 할 것이다. 그래서 돈 가지고 장난치는 걸 되게 좋아해. 쉽게 말하자면 여기서 받아서 저기사, 저기다가 풀어서 또 여기서 받아서 내가 너 도와줄게. 근데 무슨 며칠 날 뭐 하지 말어. 검정색 입지 마. 무슨 색 입지 마. 무슨 날 움직여. 어떤 요일에 움직였을 때 네가 화가 안 닥쳐. 이거는 우리의 업이에요. 그렇지? 근데 본인의 업처럼 사업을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사업은 말 그대로 형체만 놓고 거기에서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되고 이 돈을 또 어디로 움직이게 되고, 쉽게 말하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리를 많이 이용을 했다. 근데 쉽게 뭐 개뿔도 없는 사람인데 뭔가 뭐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거든. 근데 사람들은 이 사람이 굉장히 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큰 손이라고 생각을 해요. 큰 손이나 큰 사람은 아닙니다. 사기꾼이라고, 전형적인 사기꾼들이 하는 행위야 이거는. 근데 지금 이제 갇혀있는 곳에 보이기 때문에 벽이 보이고 그 다음에 창살이 있어. 그리고 족쇄를 채웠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거는 지금 벌써 관재라는 거에 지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재판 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여기에서 본인이 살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주둥이를 닥치고 있으면 돼. 가만히 있고 진실만 이야기하면 된다. 그러게 되면 내가 그동안에 함께 손을 같이 잡았던 여성분도 보이고 여성, 여성분들 보이고 남성분도 보이거든. 그러면 죽음 끝에 살 길이 생기는 거야. 낭떠러지로 쫙 밀지 않아 절대로. 그러니까 입을 딱 닥치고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라. 이제는 짝퉁 역술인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니고 사람을 상대로 먹고 살지 말고 사업을 해서 먹고 살아야지 돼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을사년 운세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. 하락하라는 운세니까 족쇄를 벗어나고 싶으면 일단은 아까 공주님 시키는 대로 조용히 묵비권으로 가만히 있는 게 최고형보다는 낮은 형을 받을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